안녕하세요. BIG MONEY입니다. 내 돈을 지키고 모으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? 이미 구독을 누르셨다면 그 고민만으로도 오십 퍼센트는 성공입니다. 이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채워볼까요? 첫 번째, 고정지출 목록을 작성하세요. 월세, 보험료, 구독 서비스 등 매달 나가는 돈을 한눈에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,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. 사용하지 않는 구독 서비스나 중복된 보험이 있다면 과감히 정리해보세요. 세 번째, 고정지출을 자동이체로 설정하세요. 대출 상환금이나 공과금 같은 필수 지출은 자동이체로 관리하면 연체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예산 관리 앱을 활용해보세요. 앱을 사용하면 고정지출뿐만 아니라 비정기적인 지출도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고정지출 목록을 정기적으로 재점검하세요. 상황이 변할 때마다 목록을 업데이트해 돈의 흐름을 항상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고정지출을 정리하면 여러분의 돈 관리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더 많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